세상의 모든 경제 이슈를 알려드리는 시간 경제 언박싱 코너입니다. 자, 오늘은 글로벌 배터리 점유율 1위 업체죠. 중국 CATL의 미국 진출 소식하고 한국 배터리 업체들의 현재 상황 전체적으로 진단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기업 분석가 유창희 평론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배터리 업체가 미국에 진출하는 거는 이제 사실상 처음인데, 이게 얘기를 제가 좀 기사를 찾아봤더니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우회하는 방식이다라고 해서 더 눈길을 끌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어떻게 지금 진출을 하겠다는 건지 그 계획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처음이죠. 네, 네. 일단 뭐 어저께 발표가 됐죠.
네.
뭐 CATL이 포드하고 손을 잡고서는 미시간주의 배터리 공장을 설립을 하기로 한 것인데, 뭐 기존의 방식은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 업체들하고 그 배터리 공장 설립을 할 때는 조인트 벤처 형식으로 해서 지분을 5대 5나 뭐 6대 4 이렇게 나눠 가지면서 공장을 짓고 그 생산을 해서 차량에 탑재하는 방식을 취했다라면, 이번에 중국 기업은 모든 지분은 포드가 가지고 있고요.
네. 네. 음.
그냥 CATL의 기술만 활용을 해서 로열티만 지급을 하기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오. 예.
그래서 CATL은 이 지금 미국의 IRA 법안 자체가 유효기간 10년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10년만 버티자.
아, 예.
<laughs> 어쨌든 뭐 미국 시장에 진출해 있는 게 중요한 것이고, 그러면은 한 10년 정도가 지나게 되면 또 법안이라는 건 언제든지 변화가 될 수 있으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네요. 예. 음.
네.
이런 식으로 해서라도 어쨌든 진출을 하고자 하는 것이었고, 포드는 또 내부적으로 좀 이러한 그 필요한 전략적으로 좀 새로운 파트너가 좀 필요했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음. 음.
그래서 어저께 그 SK온이 포드 픽업 트럭 관련해가지고 배터리 불량 얘기가 좀 나와주면서 이것 때문이 아닌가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이것 때문은 아닌 것 같고요.
예. 네. 음. 음.
뭐 일단은 포드 쪽에서는 좀 어쨌든 지금 미국에서의 전기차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좀 대비를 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는데, 어찌되었든 이번 계획으로 인해서 미국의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인플레 감축 법안이
음. 예. 네. 음.
중국을 좀 차단하려고 했었던 부분들이 좀 우회적으로 좀
그렇죠.
네.
진출하게 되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IRA 법안에 대해서 최대 수혜를 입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좀 했는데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조금 충격 혹은 당혹스러움을 좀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찌됐건 중국이 인플레 감축 법안을 뚫고 미국에 들어가겠다는 의지가 이제 확인된 거죠.
네.
된 거고 방법까지 이제 사례가 나온 건데
네.
네.
포드가 이렇게 우회 전략을 쓰면서까지 중국 배터리 기업과의 이런 식의 합작을 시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비용 문제도 있겠고 사실 실력 문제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쵸.
뭐 그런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뭐 일단은 정치적인 판단보다는 기업 입장에서는 실리를 좀 추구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음,
지금 왜 그러냐면 미국의 전기차 시장은 상당히 급성장할 수 있는 지금 토대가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2019년 기준으로 미국의 전기차 비율이 1.8%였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2022년 작년 같은 경우는 6.7%로 좀 급성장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같은 경우는 한 56%, 유럽은 한 28% 정도 차지하고 있는 거에 비하면 아직까지도 터무니없이 낮은 비율이죠.
네,
근데 이게 이제 이번에 인플레 감축 법안, IRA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상당히 빠르게 미국의 전기차가 보급될 것이라 전망을 하고 있고,
음,
아,
뭐 한 2030년까지 전기차 점유율이 기존 예상치보다도 한 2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전기차에 들어간 필수 제품인 배터리 수요는 급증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특히 뭐 요즘에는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그 많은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 모델을 다양하게 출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어떤 수요가 수요 대비해서 공급이 좀 불안정해진다라면 뭐 자동차량 완성차 업자 입장에서는 좀 부담감을 작용할 수 있다 보니까 공급처를 좀 다양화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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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국내 3사가 3년 동안 그 연간 300기가와트급의 그 배터리 공장을 짓기로 했습니다.
음, 네,
300기가와트급이면 한 450만 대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완성차 업체들은 더 많이 차량 판매가 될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좀 대비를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음, 음, 예, 예,
중요한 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IRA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보조금이 지급이 되고 있지만 이건 언제든지 변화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보조금이라는 거는 한도라는 것이 있는 것이고, 또 지금은 예를 들어서 뭐 1,000만 원의 보조금을 지급한다고 하더라도 한 1, 2년, 2, 3년 뒤에 변화가 생기면 이게 줄어들 수도 있는 거다 보니까 정책의 어떤 변화에 대해서 영향을 덜 받기 위한 어떤 장기적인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NCM이라고 해서 니켈, 코발트, 망간 등 3, 4원계 배터리를 주력으로 만드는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음. 예.
중국은 이제 좀 저가 제품인 LFP 방식이라고 해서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전기차 자체가 내연기관 차량보다도 최소 한 10에서 20% 정도 비싸거든요.
네.
근데 보조금을 지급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비싸게 공급 차량이 판매가 되기 때문에 좀 고급 차량들은 큰 문제 없겠지만 좀 이제 중저가 차량들의 공급도 많이 해줘야 되는, 판매를 많이 해야지 공급이 점유율이 늘어난 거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죠.
이 시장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라면 아무래도 배터리 자체가 조금은 저렴한 배터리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것이 이제 중국 기업이 좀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저렴한 배터리를 사용하는. 그렇죠. 음.
허허.
그런 것에 대한 어떤 전략으로 좀 이번에 손을 잡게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두 번째는 테슬라가 최근에 저희도 몇 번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주요 제품 가격을 인하를 하지
네.
아, 네네.
않았습니까?
그랬죠.
그전에는 뭐 콧대 높게 보조금 안 받아도 된다, 그냥 우리는 우리 갈 길 가겠다 하던 차량들도 보조금 수준에 딱 맞춰가지고 가격을 인하를 했었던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러면 아무래도 그 얘기는 결국에는 이 경쟁이 좀 심화된다는 것이고, 그럼 거기서도 이제 원가 절감이라든지 차량 가격이 상당히 중요한 요소를 차지할 수 있다 보니까 또 마찬가지 저가 좀 저렴한 배터리를 공급하는 중국 기업을 새로 파트너로 좀 선정하게 되지 않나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음. 그렇군요.
지금의 상황이 우리 기업에게는 전혀 좋지 않아 보이는데
네.
네.
어쨌든 이제 우리 기업은 이제 중국과 상대를 해야 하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 앞으로 지금의 이러한 어떤 흐름들은 우리 기업에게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네. 사실 이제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IRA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가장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게 배터리 업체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랬죠.
네.
중국이 유럽은 진출을 하고 있었는데 미국은 진출을 몇 번 하려다가도 결국은 못했었던 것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약간 안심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이러한 우회적인 전략으로 좀 진출하면서 좀 걱정거리가 있죠.
예. 음.
어쨌든 IRA 법안 자체가 그 내용을 보면 광물회 같은 경우는 북미 지역이나 미국의 FTA 체결국에 한해서 사용된 제품을 사용을 해야 되고, 뭐 내년까지는 한 40% 이상, 그리고 2027년에는 80% 이상 그 광물을 사용해야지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게끔 해놓은 것이고,
네. 어이구. 음.
네.
예.
나머지 부품 같은 경우도 북미 지역에서 생산된 것을 50%, 2029년에는 100%로 맞춰야 되거든요.
음. 음.
그 상당히 까다롭게 해놓은 것이기 때문에 공장을 아예 미국에다 짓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죠.
그래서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나라 기업도 뭐 몇십조 다, 기업별로 아예 뭐 LG 에너지솔루션, 뭐 삼성, SK 모두 뭐 몇십 조, 각 기업별로 몇십 조의 투자를 좀 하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 준비를 좀 많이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중국과의 격차를 좀 넓히려고 좀 했었죠.
예. 예. 음. 네.
근데 이것이 좀 변화가 된다라면 조금은 걱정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음.
현재 화면을 보시면 전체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을 보면 중국의 CATL이 압도적으로 1위예요.
네. 뭐 압도적이네요. 예.
37%를 차지하고 있고요. 작년 기준으로.
예. 예.
우리나라 LG에너지솔루션이 13.6%, 또 중국의 BYD가 13.6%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음. 예.
그래서 국내 기업의 3사의 점유율이 한 30, 원래는 2021년에 30%였는데 23%로 좀 줄어들었는데, 중국을 제외하면은 우리나라가 거의 독보적입니다.
음. 중국을 빼면 그렇죠. 예.
오른쪽에 화면을 보시면 LG에너지솔루션이 2021년에는 35%, 나머지 SK하고 삼성이 한 10% 내외를 차지하고 있었고, 작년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29%, 12%, 11%로 좀 이제 차지하고 있는데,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기업의 전체 합산은 좀 줄어드는 흐름이고, CATL이 급격하게 치고 들어오고 있죠.
예, 예. 음. 예. 음. 음. 뭐 단독으로 완전히
그렇네요.
14%에서 22%로 올라왔는데, 이게 이제 유럽 쪽에 진출을 하게 되면서 점유율이 높아진
치고 오네요. 예. 네네. 아, 아.
아, 예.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미국도 이제 이렇게 진출하게 된다라면 아무래도 좀 국내 기업의 점유율이, 세계 점유율이 조금은 더 줄어들 가능성이 높고, 여기에 대해서 좀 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 또 새로운 전략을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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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보면 이제 한국 배터리 기업들은 이제 저가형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또 중국에 대응하기 위해서 유럽 시장에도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 뭐 이런 정도로 생각이 되는데 어쨌거나 작년에 한국 배터리 3사들은 사상 최대 실적을 냈잖아요.
네, 그쵸. 네.
그죠?
네, 뭐 배터리 관련된 업체들은 매년 매 분기 최고 실적을 좀 경신하고 있지 않나 생각 좀 하고 있는데, 지난 화요일 SK온을 끝으로 해서 국내 3사 배터리 업체들 모두 실적이 공개가 됐습니다.
경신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3사 합산 매출액은 총 53조 3,400억이었고요.
음.
이건 역대 최고치였고, 영업이익은 뭐 기업별 다르긴 합니다만은 뭐 3사 SDI가 1조 8천억대, 뭐 LG에너지솔루션도 1조 원대.
예. 네.
다만 이제 SK온 같은 경우 1조 원 적자, 아직까지는 적자를 좀 보여줬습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매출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고, 매출이 이렇게 가파르게 늘어나는 것은 수주 잔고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조사업체 시장에서는 지금 지난 3분기까지의 우리나라 3사 수주 잔고가 한 700조 원을 넘어섰다라고 보고 있고, 연말까지 해서 1000조 원을 돌파할 수 있을 거라고 좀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예. 음. 예.
LG에너지솔루션이 4분기 그 실적 발표를 하면서 그 컨퍼런스 콜에서 지난 4분기에만 그 20조 원어치의 신규 수주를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어, 예.
그래서 수주 잔고가 385조 원을 넘을 것이라고 좀 발표를 좀 했고요.
네.
또 그리고 계속해서 말한 게 매년 매출 성장폭보다 더 큰 신규 수주를 하고 있다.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기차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라는 것을 좀 반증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음. 네.
뭐 SK온 같은 경우도 10월 기준으로 본다라면 수주 잔고가 220조 원 정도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음.
삼성 SDI가 좀 제일 적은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140조 원 안팎을 좀 계약을 좀 한 것으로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한 1,000조 원이 넘을 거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음. 음.
특히 우리나라 기업 같은 경우는 안정적으로 배터리를 납품할 수 있는 생산 체계가 갖춰져 있다는 것이죠. 예, 그리고 뭐 헝가리라든지 유럽이라든지 미국, 중국 주요 국가의 공장이 고르게 좀 지어져 있고 또 파우치형, 또 원통형 등 다양한 제품에 대해서 공급을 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안정적으로 좀 그 효율을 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음. 음.
그러니까 생산 효율도 상당히 중요한 게 차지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과 같은 안정적인 물량 확보는 장기간 더 이루어질 거라 보고 있는 게 지금 계속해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네.
네.
음.
최근에도 삼성 SDI가 대규모 투자를 한다라는 발표를 했었던 것처럼
음.
음.
그러면 그런 투자를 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수주가 이미 예약이 기업하고의 완성업체하고의 어떤 얘기가 되어 있으니까 그런 투자를 하는 것이지
네네.
그렇죠.
얘기가 안 되어 있으면은 투자를 안 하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이게 뭐 1, 200억도 아니고 조 단위로, 그것도 몇십 조 단위로 투자를 하는 것이니까.
음. 예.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계속 주목하고 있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북미 시장에서는 확고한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고, 또 자동차 완성차 업체들도 뭐 내재화를 하겠다, 배터리를 외부에 맡기기보다는 자기들이 내재화하겠다라고 많이 선언을 했는데
음. 음.
음.
그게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음.
말은 쉽지만 이 핵심 기술이라든지 이런 게 좀 부족하고 또 대규모 공장을 신규로 투자하는 것도 비용적인 측면에서 부담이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내재화를 하겠다고 했지만 다시 뭐 셀 업체들한테
음. 맞아요. 음. 그렇죠.
음.
손을 좀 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성장 모멘텀은 더 갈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전히 중국 기업이 계속 치고 올라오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음.
예.
음.
여기서의 어떤 경쟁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지를 봐야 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리고 요즘에 그 기사들을 보면은 배터리만큼이나 배터리 소재에 관한 기사들도 참 많이 있던데
네. 네.
예.
투자자들 분들도 뭐 이것에 대해서 뭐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서 투자를 해야 될지라는 고민도 있으실 것 같고
네.
그렇죠.
이 자체만으로도 지금 어떻게 좀 전망을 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은 셀업체, 완성업체의 수주 잔고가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는 그거에 맞춰서 소재라든지 부품업체들에 대한 매출도 급성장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뭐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에 주가가 최근 한 2주 사이에 한 100% 정도 주가가
음.
아, 예.
올라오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좀 주목을 한 것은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뭐 올해 같은 경우 1조 원 이상 될 수 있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고, 또 아예 그냥 소재 업체들도 투자를 할 때 공동 투자 형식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좀 많이 있어요.
음. 예. 그렇죠.
예전에는 그냥 셀 업체가 먼저 투자를 하고 그냥 양극재라든지 음극재만 공급을 했다라면 지금은 아예 같이 투자를 해서 좀 지분이라든지 시장을 좀 그렇게 해야지 또 업체가 변경을 안 할 수 있는 좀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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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선제적인 대응을 좀 하고 있는 게 좋은 결과를 좀 보고 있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소재 업체들에 대해서 어떤 관심도는 계속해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는 당분간 또 주목해 볼 수 있는 건 3월 16일인가, 제 날짜는 저기 기억이 안, 좀 혼돈되고 있는데 3월 중순쯤에 유럽에서도 유럽판 IRA 법안 통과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래서 그때 이제 유럽도 이제 미국하고 좀 대응하기 위해서 프랑스하고 스페인이 지금 가장 주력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선도에 서서 유럽판 IRA 법안을 좀 통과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라면 아무래도 우리나라 기업들이 또 반사이익을 누릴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폐배터리 관련된 업체들도 시장에서 다시 또 주목을 받고 있지 않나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음. 네네. 그렇겠죠. 음. 음. 전체적으로 증권업계에서는 배터리 시장, 뭐 소재 시장도 그렇고 한 3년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그쵸, 3에서 5년 정도는.
그 5년까지.
네.
아, 그렇게 보고 있어요. 투자 포인트가 뭡니까, 주로?
네. 일단 뭐 완성업체들을 본다라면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린 수주 잔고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음.
그리고 전기차 판매 대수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 자체가 매출 정점은 더 뒤에 있을 것이다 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예. 음. 음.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뭐 LG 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삼성 SDI 같은 경우 보면 주가가 계속 좀 우상향 기조를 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1년 동안의 흐름을 보신다면 박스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상단과 하단이 좀 정해져 있는 흐름인데 그 박스권이 조금씩 계단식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좀 투자를 해보신다라면 관련된 기업들에 대해서 기존에는 LG 에너지솔루션이 좀 계속 주목을 받아왔었어요.
음. 예.
LG 화학 시절서부터 주목을 받았고, 또 작년에 상장을 하면서도 계속 주목을 받아오면서 주가가 올라왔다라면 최근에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은 삼성 SDI가 아닌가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특히 작년에는 삼성 SDI가 조금 LG하고 SK 대비해서 투자를 많이 안 한다 하면서 외국계 기업으로부터는 뭐 셀 매도 리포트가 나올 정도로 좀 안 좋게 평가를 받았는데
음. 그랬군요. 네.
네.
그 이후에는 상당히 작년 가을부터 보면 공격적으로 투자를 좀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 한 2주 전에도 공격적인 투자 소식이 나왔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재평가를 좀 하고 있고요.
음.
특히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테슬라향 아직까지는 아무 워낙에 테슬라가 제일 공급을 많이 하니까요.
음. 그렇죠.
테슬라 쪽에 대해서의 매출이 좀 많이 편중화되어 있다라면 삼성 SDI 같은 경우는 뭐 국내 현대기아도 그렇고 또 포드라든지 또 GM이라든지 특히 뭐 BMW 이런 특히 유럽 쪽에 좀 기업들하고의 파트너십 되어 있고 제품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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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차량 판매가 다른 완성차 업체들의 전기차 모델이 나오면서 판매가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선제적인 대응을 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주목을 많이 하고 있지 않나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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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아나운서는 전기차 쓰세요, 지금?
저 운전을 못합니다.
아, <laughs> 예, 아니, 그렇죠, 참.
<laughs> 이제 자율주행 나오니까. <laughs> 네.
전기차가 이제 대세잖아요. 주요 브랜드들이 이제 심하게 하면 2025년부터 그 내연기관차 안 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이제 전기차를 좋거나 싫거나 이제 타야 되는 수밖에 없고, 그 이후에는 이제 전기차를 그러니까 지원하는 시스템, 그러니까 도로의 이제 충전소가 제일 이제 전기 충전소가 제일 문제고,
네. 네. 그런 시대가 오죠. 네. 네.
음.
여러 가지 시스템, 이런 관계 사업도 좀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제가 이제 대답을 해주실지 모르겠지만, 이 전자산업의 특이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네. 네.
반도체를 끌어올리는 거는 어떤 그 패션이 왔을 때, 이 과학적인 혁명들, 가장 최근에 챗GPT, 이것 때문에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 회사가 다시 한번 점프하고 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이런 어떤 특이점들이 있다면, 구간별 특이점이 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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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기차에는 그런 건 제시된 건 없어요?
뭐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 방식에 대해서 좀 변화를 계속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왜냐면 어쨌든 최근에 나온 뭐 아무리 차량이 좋은 그 배터리를 적용했다고 하더라도 한번 충전해서 한 400km 내외 그 주행 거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이걸 더 늘리려고 그러면은 배터리가 무거워지기 때문에 차량이 무거워지고 차량의 효율성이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배터리 무게를 늘리지 않으면서도 효율성을 높이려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평가를 받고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 같은 경우 3세대 배터리까지의 기술력을 좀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음. 음.
그리고 3세대 기술력이라면은 이제 뭐 전고체 배터리 쪽으로 좀 평가 그 전환이 되고 있는 것인데, 전고체 배터리로 가게 된다라면 주행 거리는 늘어나게 되고 또 안전성이 중요하거든요.
음. 음. 네.
예.
폭발이라든가 그런 거.
아,
네.
이 배터리 전기차의 가장 큰 단점은 화재가 나면은 다 전소라는 것이죠.
음. 그렇죠.
그게 그냥 네, 손을 못 그냥 다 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최선의 방책이다라고 할 정도이거든요.
그 차량이 다 꺼질 때까지 손을 못 대더라고요. 예, 그냥 보고만 있어야 되는. 예, 예, 예. 음,
근데 이게 외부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상관은 없지만 지하 주차장이란 이런 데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대부분 지하 주차장을 많이 아파트
네. 그러니까요. 예.
네.
생활을 하다 보니까 화재가 발생하게 된다면 이게 계속 번질 수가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관련해서도 상당히 그 안전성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좀 이제 걱정거리가 있는데 이게 이제 전고체로 간다라면은 이것도 상당 부분 해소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떤 기업이 빨리 전고체 배터리를 상용화하고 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 한번 말씀하신 것처럼 흐름 자체가 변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뭐 국내 기업들이 이쪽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높은 기술력을 좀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항상 제가 왜 여쭤봤냐면 그 다음 스텝에서 지금도 R&D를 하고 있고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들을 우리가 봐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가 제가 발견을 못한 걸 수도 있는데 <laughs> 어떤 것들이 있는가 그런 의미에서 좀 여쭤봤습니다.
네. 네.
질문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저희 인플레 감축법을 뚫어가며 우회하면서 미국에 진출한 중국 배터리 또 그리고 이에 따른 우리 배터리 시장까지 함께 짚어봤습니다. 유창희 경제평론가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깊이가 다른 경제 뉴스 연합뉴스경제TV 경제 언박싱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경훈 고맙습니다.
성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